안녕하세요. Rock's Easyweb 김동주 강사입니다. 자, 이번에는 지난 시간에 어, 피에이치피를 이용해서 view 화면을 분리했던 예제에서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파일을 가지고 파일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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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필요한 파일을 생성을 하고 그 파일의 내용을 불러와서 웹페이지가, 웹페이지에 출력을 해보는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dex 피에이치피에서 함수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이렇게 타이틀까지 되어 있는 거에서 여기는 일단 비워 놓고요. 타이틀도 타이틀은 그냥 Hello World라고 해놓을게요. 자, 여기에서 데이터라는 변수를 만들고 getData라는 함수의 결과를 변수명 데이터에 담겠습니다. 자, getData라는 함수가 무슨 일을 하는지는 이제 functions 피에이치피에 적어야 되겠고요. 그리고 설정 파일들을 모아서 저장할, 저장하고요. in config 파일을 config 피에이치피를 만들어 볼게요. index와 같은 폴더 안에 일단 config를 두었습니다. 자, 이 config에는 이후 파일명, 우리가 생성할 파일명과 그리고 관리자 아이디와 비번 등을 넣어 놓을까 합니다. config는 이렇게 하고 다시 index로 와볼게요. 그러면 index에서 걔를 load를 해줘야 되겠죠. require를 이용해서 config를 load해 놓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상단에 load해야 될 게 config랑 이것들이 모든 페이지마다 거의 다 똑같이 load돼야 되는데 이것들을 두 줄로 하는 것보다는 얘를 하나의 파일로 만들어 버리고 한꺼번에 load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app이라는 걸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app 피에이치피라는 걸 하나 더 만들고 그 안에 좀 전에 있던 이 두 개의 코드를 복사해서 이렇게 넣겠습니다. 얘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두 개를 load하는 게 아니라 앱을 load한다라고 바꿔주시면 되겠죠. 앱에 가서는 이렇게 두 개를 load하라고 해놨습니다. 이제 공통으로 불러와야 될 것들을 다 어떻게 할 거냐면 앱이라는 폴더를 만들고 한꺼번에 몰아버리겠어요. 앱이라는 폴더를 만들고 여기에다가 앱이니 config니 얘들은 실제 내용하고는 상관이 없는 것들이니까 이렇게 앱에다가 몰아서 놓겠습니다. 자, 그러면 index에서 앱이 이제 앱 폴더 안에 있으니까 이렇게 바꿔야 되겠죠. 자, 앱 폴더 안에 있는 앱 피에이치피를 load하라고 바꿔주고요.
이제 config에 가서 우리가 생성할 파일명은 뭐고 그리고 user 관리자의 이메일과 비번은 뭔지 저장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앱의 config 피에이치피에 가서 const 상수를 이용해서 한번 생성하면 절대로 바뀌면 안 되는 config 라는 배열을 만들고 거기에 값으로 파일이라는 변수명의 data json이라는 파일을 만들겠다 값을 지정하고 user라는 변수의 값으로, 엄밀히 말하면 변수는 아니고 지금 이 배열에서 우리가 어, 배열을 만들 때 여기 있는 게 인덱스 번호 영 번째는 누구, 일 번째는 누구, 이 번째는 누구라고 할 수 있었는데 이걸 숫자가 아니라 문자로 이렇게 키값을 지정할 수가 있었어요. 이거 연관 배열이라고 했었습니다. 연관 배열을 이용해서 지금 이렇게 작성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거 안에다가 admin admin 닷컴 하고 걔 값으로 그냥 일, 이, 삼, 사라고 값을 지정을 해보겠습니다. 한 문장이 끝났으니까 세미콜론을 찍을게요. 자, 이렇게 해서 config라는 배열을 만들고 거기에다가 데이터 파일이라는 인덱스에는 data json을, user라는 users라는 인덱스에는 여기 admin부터 해서 admin이라는 값, admin이라는 항목의 값을 일, 이, 삼, 사로 지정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config에 값을 저장을 했으면 이제 우리가 파일을 생성해서 파일이 만약에 있다라고 한다면 그 파일의 내용을 읽어오고 파일이 없다라고 한다면 파일을 생성을 해줘야 돼요. 피에이치피에서 파일과 관련되어 있는 속성은 php 닷넷에 파일과 관련되어 있는 거 일단 파일의 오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의 사용법을 보면 사, 어, 열려고 하는 파일의 이름이 있고 그 다음에 모드, 그 다음에 boolean 뭐 그런 것들이 있대요. 자, 얘는 지금 보면 뒤에 파일명을 파일명이 파일명을 적고 그 뒤에 모드를 적게 되어 있는데 모드의 종류 중에서 우린 지금 뭘 쓸 거냐면 W plus를 쓸 거예요. W plus는 뭐냐면 해당 파일을 읽어줍니다. 읽어주는 요 녀석. 만약에 if the file does not exist, 만약에 없으면 attempt to 걔를 만들려고 시도한다고 돼 있어요. 즉 없으면 만드는 거예요. 있으면 그 내용을 읽어주는 거고 만약에 없다라고 한다면 해당 파일을 만들어줍니다. 그 파일명으로. 우리가 필요한 게 바로 저거예요. 문법을 다시 확인해 보면 handle이라는 걸 만들고 거기에 fopen 해서 경로와 그리고 모드, 어떤 모드로 걔를 열지를 적어달랍니다. 똑같이 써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get, 네, get data라는 함수를 실행하고 그 결과를 여기에 저장하라고 했어요. 그럼 functions에 가서 get data라는 걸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에다가 get data라는 함수를 함수가 할 일을 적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보면 어, 우리가 아까 파일명은 어디에 저장을 해놨냐면 config라는 배열에 요 값을 가져왔거든요. 자, 저게 그냥 숫자로 되어 있는 배열이었다면 그냥 만약에 config가 이렇게 해서 값들이 나열되어 있는 거였다면 여기에 뭐 A, 여기에 B 값이 그냥 단순히 값만 있는 이런 배열이었다면 우리는 config라는 배열의 값에서 영 번째 얘를 불러오려면 어떻게 합니까? config라는 파일 안에서 대괄호에다가 숫자 영을 적으면 걔를 가져오는 거였는데 우리는 이렇게 숫자만 이렇게 값만 있는 그냥 배열이 아니라 연관 배열이란 말이에요. 여기에 이 키값이 인덱스 번호가 아니라 여기에는 문자예요. 그러니까 인덱스 번호 영 대신에 이걸 쓸 수 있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config 안에 이 항목의 값을 가져오려면 어떻게 해요? 숫자 영 번째가 아니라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지난 시간 배열에 대해서 설명한 적이 있으니까 그 영상을 참조해 주시고요. 자, 저걸 가지고 와서 function에 가볼게요. 일단 파일 이름을 없으면 생성을 할 거니까 파일 이름을 변수로 잡아야 되겠죠. 변수명 f의 name이라는 이름에다가 config, 아까 config가 상수였으니까 문자로 썼단 말이에요. config 거기 안에 있는 걸 가져와서 변수에 잡으라고 하고 거기 안에서 만약에 이 파일 이름이 이 fname에 저장돼 있는, 즉 여기 이 data JSON 파일이 없다라고 한다면 isset 함수를 이용해서 변수명의 값을 확인해서 isset이라고 해도 되고 또는 파일 존재 자체를 묻는 게 파일에 exist가 있어요. exist에서 저 파일명, 변수명 요 파일명이 파일이 없다라고 한다면, 앞에 느낌표 떴으니까 없다라고 한다면 좀 전에 사용법을 보면 handle하고 이렇게 한대요. 그대로 복사해왔고 handle하고 오픈해서 우린 파일명이 뭐냐면 얘입니다. f의 name이라는 게 파일명이에요. 그 파일명을 이 자리에 만들고 옵션은 만약에 그 내용이 있으면 읽고 없으면 create 만들어라 라고 하니까 여기에 모드 값을 플러스로 바꿉니다. 자, 이 상태까지 되어 있습니다. 됐나요? 자, data JSON 파일이 없다면 data JSON 파일을 생성하고 그 내용을 여기 핸들에다가 저장을 했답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functions에서 이제 뭐가 필요하겠냐면 getData 함수에서 할 일 좀 더 적어 보겠습니다. 저 안에 내용이 있다고 한다면 내용을 어디에 저장을 할 거냐면 여기 빈 변수 json이라는 변수 안에다가 일단 얘는 비어 있어요. 그러다가 파일이 있다라고 하면 다 읽어서 이 함수가 실행된 자리, 얘를 의뢰한 이 자리에 이 자리에 해당 파일 안에 내용을 가져와서 데이터에 저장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함수의 결과가 있어야죠. 결과 return해서 return해서 누구를 알려줘? 여기 이 변수에다가 이제 여기에다가 저장을 할 거거든요. 자, 좀 전에 보면 얘는 뭐 하는 거였냐면 파일명이 없다라고 한다면 이 파일명을 생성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 내용을 읽으라고 했어요. 읽은 다음에는 반드시 그 파일을 닫아야 돼요. close 해서 누구를 얘를 닫아줘야 합니다. 닫지 않으면 다음에 이 파일을 열거나 하실 수가 없고 파일의 내용을 읽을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없다라고 한다면 이제 없으면 생성하는 거였고 이제 else에는 있는 거죠. 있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그 안에 있는 내용을 이제 단순히 읽기만 하면 돼요. 여기에 보면 open reading and writing 할 수 있는 게 얘란 말이에요. 아니지, 읽기만 하는 거. open file reading only는 R입니다. 그러면 좀 전에 예, handle 해서 이번엔 옵션을 R 모드를 R로 해서 읽어주고 그 읽은 내용을 좀 전에 만든 변수명 이 빈 거에다가 빈 거에다 이제 내용을 넣어줘야 돼요. 자, 오픈해서 읽었고요. 그 읽은 내용이 여기에 저장이 되어 있어요. 그거를 여기에다가 어, 해당 파일 있다라고 한다면 해당 파일에 있는 걸 어, 읽는 방법은 그 파일 안에 있는 모든 내용을 읽는 방법은 fread라는 게 있습니다. 이건 지금 이제 읽기 위해서 오픈을 한 거고, 이건 단순히 읽기 위해서 오픈을 한 거고, 여기에서 안에 내용까지 읽어주는 건 f의 read라는 걸 찾아볼게요.
flread라는 걸 이용하면 자, read up 읽어준대요. 어디까지? 이 바이트 지정한 요 바이트 수 지정한 만큼까지, 즉 파일의 사이즈만큼까지 안에 있는 내용을 읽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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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ring으로 우리한테 문자열로 우리한테 반환을 해준대요. 없다라고 한다면 false를 우리한테 반환을 해준다고 되어 있고요. 그래서 지금 안에 있는 내용을 읽어주는 건 예시를 보면 파일명, 아까 우리는 fname으로 있죠? 그 fname에 있는 걸 열어서 열어서 핸들에 담고 그 핸들에 있는 걸 file size, file name 하면 여기 이 안에 있는 전체 크기의 내용을 읽어서 그 내용을 string으로 아까 문자열로 우리한테 반환을 해준대요. 그래서 문자열로 content라는 변수에 담았어요. 그러고는 해당 파일을 닫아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도 똑같이 여기에 read 해서 그대로 복사해 왔고요. 우리는 핸들, 핸들, 핸들에 달러 사인이 빠졌네. 핸들에서 읽고 그 내용에 이 파일 안에 있는 모든 내용을 읽어서 얘를 오픈을 해서 그 안에 있는 모든 내용을 읽어서 어디에다가 json이라는 변수에 담았어요. 그런 다음에 json이라는 거를 출력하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return해서 의뢰한 사람한테 알려주라고 돼 있어요. 여기 아까 플러스는 아까 뭐였습니까? 안에 있는 내용을 읽어서 없으면 만들고 만들고 있으면 이제 그 안에 내용을 읽으라고 했단 말이에요. 이것도 오픈을 하는 거였고 오픈하고 그 내용을 여기에 담았던 거예요. 얘는 두 가지를 다 해주고 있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저장을 하고 브라우저 화면에서 index 페이지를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새로 고침을 했습니다. 잠깐만요. function get data에서 오 번 라인에 문제가 있답니다. 오 번 라인에 가볼게요. functions에서 call undefined function get data in, 아, 잠깐만요. index 피에이치피에서 get data의 결과를 데이터에 담으라고 했고, 아, 여기서 작동을 안 하는 건 잠깐만요. 앱을 load했고 앱을 load하면 앱 좀 볼게요. 아, 이게 저장이 안 돼 있었네요. 이 function을 쓸 수 있으려면 function이 load가 되어 있었어야 되는데 아까 앱이라고 만들고는 저장을 안 했었어요. 다시 한번 봅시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실행이 됐고 지금 잘 보시면 여기 여기에 원래는 없던 데이터 JSON 파일이라는 게 만들어졌어요. 자, 이러면 이제 여기에다가 우리가 원하는 형식으로 JSON의 문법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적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functions 피에이치피에 가서 좀 전에 파일의 내용을 읽어서 저장하는 이 부분을 조금 더 편하게 바꿀 수가 있어요. 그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에이치피에서는 읽어서 내용을 보여주는 부분의 함수가 적어보고 보겠습니다. 파일에 put contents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이 함수 사용법은 뒤에 파일명이 있고 fname 파일명이 있고 그 안에 내용을 불러와라 라고 해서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 얘가 좀 전에 이 두 줄과 똑같은 역할을 해줘요. 주석 처리했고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이거는 이제 없으면 생성하는 것까지도 포함되어 있는 거였고, 이건 생성되어 있는 거에서 그 내용을 가져오는 것 get이라고 바꾸기만 하면 되고, 여기는 이건 만들면서 빈 값을 지정을 한 거고, 얘는 load만 할 거니까 뒤에 매개 변수 없이 파일명만 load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뒤에 있는 걸 없애도 돼요. 자, 저장하고 얘가 하는 역할을 다시 한번 볼게요. 피에이치피 닷넷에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파일에 put contents. 자, 이거는 파일에다가 데이터를 쓴다 라고 되어 있어요. 만약에 데이터 파일이 없다라고 한다면 그 파일이 만들어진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근데 있다라고 하면 빈 걸로 otherwise the existing file is overwritten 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파일이 있다라고 한다면 어, 뒤집어 씌워진다는 얘기입니다. 빈 걸로. 됐나요? 자, 그리고 예, 파일의 get contents라는 녀석도 마저 검색을 해보면 이 녀석은 read entire file into a string 해서 파일 안에 있는 모든 내용을 읽어서 string, 문자열로 바꿔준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파일이 있으면 그 안에 있는 내용을 다 가져와서 저장을 한대요. 그래서 그 저장한 거를 저장한 걸 우리는 어디에 저장해야 돼요? 저장, 얘는 파일을 생성해 주는 거니까 저걸로 끝나면 되지만 얘는 안에 있는 내용을 읽어줘야 되니까 읽은 거를 이 json이라는 변수 안에다 저장을 해야죠. 이렇게 하겠습니다. 없으면 생성하고 빈 파일을 생성하고 있으면 그 안에 있는 내용을 읽어서 json이라는 변수 안에 저장을 해라 라고 했어요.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브라우저 가보면 이상 없이 잘 빈 JSON 파일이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JSON 파일에다 내용을 만들고 얘가 일단은 날로 어떻게 출력이 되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JSON은 대괄호 안에다가 배열의 형식과 마찬가지로 쓰는데 안에 항목이 하나로만 돼 있으면 그냥 따옴표 값, 속성값, 속성값 해서 지정할 수 있지만 여러 개로 속성값이 하나의 세트로 지정이 되는 경우에는 이렇게 쓸 수가 있었어요. term 그래서 에이치티엠엘은 큰 따옴표 똑같이 씁시다. 하고 그거에 대한 정의 definition desc라고 할게요. 그냥 짧게. 웹페이지의 내용을 전달한다 라고 했고요. 예, 똑같은 세트로 값을 나열 땐 이렇게 합니다. css 웹페이지의 모양을 담당한다. 콤마 스크립트는 스크립트는 웹페이지의 동적 요소를 담당한다 라고 했어요. 자, 그럼 이제 JSON 파일이 이렇게 만들어졌고 여기 안에 이제 내용이 있어요. 내용이 있으면 그러면 저 내용을 여기 인덱스에서 출력을 해보자 라고 해볼게요. 자, 저 내용이 view 페이지에 나오게 할 거니까 어떻게 하냐면 로그인 있고 그 다음에 get data 나왔으면 여기 안에 이제 이 함수의 결과가 저장이 돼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걸 어디에 view라는 함수에 넘겨서 view라는 함수는 아까, 어, 지난 시간에 어떤 일을 하는 거였습니까? 인덱스. 자, view라는 거에다가 파일을 넘기면 레이아웃의 모양대로 나올 거고 레이아웃에서는 레이아웃 다시 한번 열어보면 레이아웃에서는 html blah blah 해서 큰 틀이 있고 이 body 안에 여기 index view 피에이치피에서 작성한 대로 여기서 작성한 대로 내용을 출력한다라고 돼 있었어요. 볼까요? 그래서 얘 데이터가 데이터가 JSON 파일이 레이아웃에서 어디에 여기 자리에 있을 거고 여기 자리에서 네, 내용이 여기 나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자, 지난 시간에 만든 데이터 레이아웃, 레이아웃 view 제이에스에서 아니 레이아웃 view php 만든 틀대로 나와라 라고 해서 검사를 해보면 어떻게 나오고 있습니까? 에이치원 태그 안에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제목으로 나오고 있네요. 이거를 우리가 지난 시간에 넘길 때 이 두 번째 값 데이터를 뭐로 받았냐면 다시 한번 볼게요. 데이터를 레이아웃에서 함수 다시 봅니다. 데이터를 모델이라는 값을 넘어오고 있고 모델이라는 걸 모델이라는 것을 어디로 Layout view PHP, layout view 피에이치피에서 자, 이건 제목이 나와야 되는 거고 여기에서 실제 내용은 실제 내용은 어디에 나와야 되는 겁니까? view에서 view에서 저는 여기에 나오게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모델은 여기에서 나오고 여기는 타이틀이 나오게 하겠습니다. Hello World에서 타이틀이 나오게 하려고요. 저장하고 볼게요. 그러면 타이틀이 지정이 타이틀 다시 볼게요. 자, 이 타이틀이라는 게 지금 여기에선 전역 변수이지만 함수명 지금 view로 넘어갈 때 얘를 view 함수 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view에서 여기에서 지금 제 layout view 피에이치피에서 여기에서 지금 여기 모델에다가 얘가 인덱스의 제목으로는 타이틀이, 여기서도 레이아웃에서는 타이틀이 나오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 타이틀이 지금 이 함수 안에서 지금 타이틀을 못 쓰고 있으니까 global title에서 얘가 전역 변수야. 여기 안에서 이거 안에서 타이틀 이름을 쓸 수 있게끔 다시 해주고 저장하고 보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화면을 확인해 보면 이제 Hello World 제목도 잘 나오고 있고 검사를 해보면 제목 위치에는 우리가 지정한 타이틀의 변수의 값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view 함수를 이용해서는 아까 getData JSON getData 함수를 이용해서 만든 JSON 파일의 내용이 날 것 그대로 이 내용이 어디에 나오고 있습니까? 이 메인 태그 안에 나오고 있어요. 이 내용은 우리가 좀 전에 작성했던 지난 시간에 작성했던 데이터가 어디로 넘어갑니까? view, 얘가 함수가 하는 일을 다시 한번 봐야죠. view 함수가 할 일을 다시 한번 보면 넘어온 name 값, name 값에는 인덱스가 넘어왔고 데이터에는 JSON 파일 안에 넘어갔어요. 자, 여기에서 타이틀, 이 타이틀, 이 에이치원의 제목과 여기의 제목은 타이틀이 나와야 되니까 이 타이틀은 이 함수 안에서도 쓸 수 있게끔 글로벌로 변경을 시켜버리고 얘 안에서 그다음에 이제 이 페이지에 쓸 수 있는 건 세 개나 있죠. 여기에 있는 매개 변수 인덱스라는 것과 그리고 JSON 파일 안에 있는 내용과 그리고 Hello World라는 제목이 있어요. 그래서 view layout layout view 피에이치피에 가서 보면 여기에는 Hello World 그리고 여기에는 name에는 index라는 값이 넘어왔고 그래서 index php, index view 피에이치피를 이 자리에 실행을 하겠고 index view 피에이치피에서는 앞서 만들었던 hello world라는 제목과 앞서 만들었던 JSON 파일 안에 날 데이터들이 나와서 화면과 같이 출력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이제 앞서 더 가면 저 JSON 파일에 있는 내용을 반복문을 이용해서 우리가 원하는 형식으로 리스트를 출력을 하든 다양하게 요리를 하는 걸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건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겠습니다.